안녕하십니까. 세종시의회 운영위원회 위원장 유인호입니다. 그동안 세종시의회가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초심을 잃지 않고 보다 낮은 자세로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행복한 세종시를 위한 공동 목표를 위해 매진해 나가겠다는 말씀드리며 의회 운영위원회 소관사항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는 일월 삼십일부터 이월 십일까지 십이 일간 진행되는 제팔십 회 임시회 기간 중 저희 의회 운영위원회에서는 의회 사무처 이천이십삼 년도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을 청취하고 이천이십삼 년도 의원 연구모임 등록 심의 다섯 건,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 심사 세 건, 조례안 및 규칙안 두 건 등 총 열 건에 대한 안건 처리가 이루어질 예정이며, 이 중 연구모임 등록 심의 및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의원 연구모임은 세종시의 특수성을 고려한 자치경찰 제도의 발전 방향을 도출하기 위해 본 의원이 대표로 신청한 자치경찰 제도 발전을 위한 연구모임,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상가 활성화 방안을 도출하기 위해 임채성 의원이 대표로 신청한 일생활권 상가 활성화 방안에 대한 연구모임, 세종과 대전의 지역 상생 발전 전략 및 추진 사업 도출을 위해 김현미 의원이 대표로 신청한 이천이십칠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세종대전 지역상생발전 연구모임, 시 특수성을 반영한 세종형 교육자유특구 조성 및 개선 사항 도출을 위해 이소희 의원이 대표로 신청한 세종형 교육자유특구 조성을 위한 연구모임, 현직 또는 은퇴 우수 인재의 경험과 노하우의 활용을 위해 김현옥 의원이 대표로 신청한 행정연구 우수인재 활용 플랫폼 구축 연구모임 등 총 다섯 건이 신청 접수되었습니다.
신청된 연구모임의 등록 심의는 예산 낭비를 줄이고 연구 과제가 실질적으로 시정과 교육 행정에 기여할 수 있도록 과제의 적절성과 전문성 강화에 초점을 맞춰 면밀히 심사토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세 건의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김동빈 의원이 대표 발의한 미래전략 수도 완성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은 행정수도를 넘어 미래전략 수도 세종시 완성을 위한 기반으로 국회 세종의사당, 대통령 세종집무실 등의 조속한 설치 촉구를 위해 특별위원회를 구성하는 것으로 이천이십육 년 유월 삼십일까지 특별위원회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김영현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학 캠퍼스 유치를 위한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은 이십사 년 삼월 공주대와 충남대 입주를 시작으로 공동 캠퍼스 조성을 앞두고 있으나 인접한 복합 캠퍼스는 글로벌 청년 창업 빌리지 조성을 위한 용역 진행 단계에 머물러 있어 캠퍼스 조성의 조속한 추진을 위해 특별위원회를 구성하는 것으로 이천이십육 년 유월 삼십일까지 특별위원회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김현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이천이십칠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 추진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은 대회 개최를 통해 세종시 체육 기반시설 확대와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추진과정 전반에 대한 면밀한 점검과 적극적 지원을 위해 특별위원회를 구성하는 것으로 이천이십육 년 유월 삼십일까지 특별위원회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상 세 건의 특별위원회 구성과 관련해서는 특위 구성 요건과 활동 기간 및 위원수의 적정 여부 등에 대하여 심도 있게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상으로 의회 운영위원회 소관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 순서입니다. 브리핑 시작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제팔십 회 임시회 관련 내용을 중심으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질문하고자 하는 언론인께서는 먼저 손을 들어주시고 제가 지명을 하면 소속과 성명을 말씀해 주시고 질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질문하실 기자님 계십니까? 네, 김주현 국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내외일보 김주환입니다. 그 지금 사회자께서 말씀하셨듯이 브리핑 내용과 관련해서 질의를 드려야 되는데 번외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상의장께서 지금 경찰에서 기소 의견으로 검찰로 송치가 됐어요. 그 이 문제를 시의회에서 어떠한 방식이든 정의를 <clears throat> 하고 가야 되지 않겠는가. 이제 그러므로 시, 어, 시의회 자체에서 윤리특위가 가동이 돼야 될 것으로 보는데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익히 잘 알고 계시겠지만 본건에 대해서는 본인이 관여가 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배척 대상이기 때문에 이 건에 대해서 발언을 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질문하실 기자님 계십니까? 네, 이병기.
예, 세종방송 이병 기자입니다. 그 지금 특별위원회를 세 가지를 이제 구성을 하시겠다고 해서 심의를 하신다고 했는데요. 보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현 그, 어, 의원님들 임기가 종료되는 시점까지를 기한으로 잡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그 책임감 뭐 이런 부분도 있겠는데, 어, 마찬가지로 전반기 상, 저기 후반기 어, 상임위원장이라든지 의장 배분한 거와 관련해서 중간에 임기를 교대로 해서 이 년, 이 년씩을 가겠다는 말씀으로 보면 되겠습니까?
일단 그 기본적인 방향에 대해서는 그 전반기 사, 어, 전반기와 후반기에 상임위의 구성이 어, 이 진행이 되어진 부분이 그 전반기는 되어져 있지만 후반기에 대해서는 아직 선정되어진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어, 지금 신청하신 그 의원님들께서 대표로 진행하시는 게 끝까지 유지가 되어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변-, 변화되는 상황에 대해서는 추후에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임기를 명시하셨나요? 기간을. 그러니까 지금 저 이, 어, 삼 년 반인데요.
네, 유월 삼십일까지 일단 네,
아, 중간에 이제 뭐 저 위원장이라 특위위원장이라든지 부위원장이라든지 뭐 교체한다는 계획들도 포함을 시키셨는지 여쭤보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검토하고 있지 않습니다. 계속 진행을 하시는 걸로 일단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질문하실.
예, 세종방송의 박은주입니다. 십오 페이지에 있는 그 김현호 의원님께서 행정연구 우수인재 활용 플랫폼 구축 연구 모임을 만드신다고 하셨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추가적으로 좀 구체적인 설명을 좀 들어도 되겠습니까?
예, 아, 우리 오전에 시청에서 브리핑을 할 때도 김현호 위원님 이름이 몇 번 <laughs> 거론되기도 했는데 이제 면장이나 이런 데에서 어, 중복해서 주민발전위원회, 주민자치회, 뭐 새마을회, 이장단, 공 이렇게 같이 막 이렇게 어, 여러 군데 들어가 있는 임원들이 많은데 그 이- 위원들이 많은데 그 이유가 외지에서 들어온 이사 온 사람들이 능력은 있어도 가보면 설 자리가 없기 때문에 못 간다.
네.
어, 내가 가서 뭐 하나 하기 때문에 안 나타나시는 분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어떻게 활용하실 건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김영 의원님이 자리에 계시니까 답변을 좀 하셔도 괜찮으시겠습니까?
예.
양해해 주시, 주시겠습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우선 질문 주신 부분에 대해서 먼저 어, 인재 양성 플랫폼 구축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우리 세종시는 타 시도에 비해서 국책연구단지라든지 그다음에 정부 각 부처 기관이라든지 그다음에 공공기관들이 많이 지금 일을 하고 계시는데 매년 은퇴자들이 굉장히 많이 배출이 되고 계십니다. 우수한 인프라가 되겠죠. 이런 인프라를 우리 세종 시민분들을 위해서 다시 환원시킬 수 있도록 플랫폼을 구축하고 좀 양질의 수요자와 공급자 간의 어, 순환을 하기 위한 하나의 플랫폼 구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분들을 그러니까 주민 발전이나 이런 데 어떻게 끄집어낼 거냐 이런 것들이 포함돼야 되지 않겠는가 해서 질문을 드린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전역 저희 세종시 전반 전역에 있는 어떤 위원회라든지 활동도 포함이 되겠지만 어, 그 역량 강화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좀 투입이 되실 것 같고 그분들이 이미 그 분야에 연구를 한 전문가라고 저는 보여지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사료가 돼서 연구 모임을 이번에 만들게 되었습니다.
예. 관심 갖고 지켜보겠습니다.
더 질의하실 분 계십니까?
아니, 아니.
더 질의하실 분이 안 계시므로 의회 운영위원회 소관 질의 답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인께서 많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